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남자 채널 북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사양이라는 책이고요. 사양이라는 제목의 책이고 저자는 다자이 오사무, 일본의 유명한 작가 다자이 오사무입니다. 이 책을 선정하게 된 이유는 지금 이 시기적으로 한 해가 이제 며칠 안 남은 2022년이 며칠 안 남은 때라서 한 해를 마무리하는 책으로 생각을 해봤는데 그래서 이 책을 고르게 됐습니다. 이 책의 제목이 사양이라는 말이 기울어져 가는 해를 뜻하는 거라 제목만 놓고 보면 굉장히 시기적으로 잘 어울리는 책이라고 생각을 해서 소개를 드리게 됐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사실 읽고 나서 감정적으로 막 너무 다운되고 처지고 이런 종류의 이야기를 개인적으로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입니다. 책도 그렇고 영화도 그런데요. 이제 그런 이야기를 읽거나 영화를 보거나 그런 이야기에 들어갔다 나오면 감정적으로 너무 가라앉아서 저는 좀 한동안 계속 힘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힘들어서 <laughs> 불편해서 그런 이야기를 별로 즐기지 않는 편인데, 그런 이유로 이 다자이 오사무가 굉장히 유명한 일본의 작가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본능적으로 피하고 있었던 것이 있었습니다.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어렴풋이 아, 이 사람 얘기는 읽고 나면 좀 고생을 할 것 같다, 그런 느낌이 들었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다자이 오사무의 작품을 처음으로 읽게 되었는데 이 책 사양이라는 그 소설은 몰락해가는 일본 귀족 가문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그런 소설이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책의 제목이 사양인데 사실은 이 사양이라는 말이 처음에는 잘 와닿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무슨 말이지? 아무런 배경 지식 없이 그냥 도서관에서 빌렸던 책인데 거절하다 이런 뜻으로 사양하겠습니다 이럴 때 사양하다라는 말인지 저는 잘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사양이라는 뜻이 그런 것도 있죠. 어떤 컴퓨터의 사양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어떤 스펙이나 이런 걸 뜻하는 사양이라는 말도 있고. 근데 이 책을 쭉 읽고 나니까 어떤 뜻인지 단박에 공감이 가는 단어였습니다. 이 사양이라는 그 단어의 뜻은 지는 해, 기울어져 가는 태양 이런 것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일본에서는 그냥 이렇게 사양이라는 단어로 많이 사용을 한다고 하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얘기하면 조금 익숙하실 거예요. 사양세라는 단어로 많이 사용하죠. 사양이라는 말을 직접 쓰진 않는데 사양세 이렇게 많이 쓰죠. 어떤 분야나 산업이 사양세에 들어섰다, 이런 기사를 아마 읽어보신 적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사양이라는 말은 기울어져 가는, 지는 해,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지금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골라본 소설이고요. 이 말 그대로 이 소설 사양은 일본이 우리나라를 강제로 식민지화하고 전쟁을 벌이던 시기, 일제강점기 직후, 그리고 패전 이후에 일본을 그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입장에서는 광복이었죠. 강제로 강제 점령을 당하고 있다가 일본이 무조건적인 항복을 하고 우리나라는 광복을 맞이하게 된 거고, 일본의 입장에서 보면 패전 시기라고 할 수 있죠. 그때 일본의 그 분위기와 그런 것들을 잘 담고 있고요. 그 시기에 아주 빠르게 몰락해가는 어떤 일본 귀족 집안의 이야기를 다룬 게 이 사양입니다. 이 이야기의 화자이기도 한 이 집안의 큰딸인 가즈코는 병으로 몸이 약해진 어머니를 모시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뿐인 남동생인 나오지는 전쟁에 동원돼서 소식이 한동안 끊겨 있었어요. 근데 다시 돌아오기는 하는데 아편에 중독돼서 아주 막 가산을 탕진하는 그런 망나니가 됩니다. 원래도 사실은 좀 그러기도 했었는데 더 상황이 악화돼서 돌아오고요. 이 외삼촌의 도움으로 아주 가까스로 연명을 해가기는 하지만 집안에서 가지고 있던 저택도 처분하고 집안에 있는 물건들을 하나씩 하나씩 내다 팔면서 아슬아슬하게 삶을 영위해가는 그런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제 나오지라는 남동생, 이 좌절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잠깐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오른손으로 왼손을 쥐어짜며 말하는데 돌연 나오지가 훌쩍훌쩍 울음을 터뜨리고, 어째서 좋은 일이 하나도 없는 거야. 우리한텐 좋은 일이 하나도 없어. 하면서 주먹으로 마구 눈을 비볐다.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정말 절망적인 상황인 거죠. 좋은 일이 하나도 없어 우리한텐. 우린 왜 이래? 막 아프고 망해가고 왜 우리한텐 이렇게 좋은 일이 하나도 없어. 이러면서 막 우는 장면이 나오는 부분인데, 뭐 하나 살면서 즐거운 일이 하나도 없는 어떤 무기력함과 우울감, 이런 것들이 이야기 전체를 감싸고 있습니다.
이 누나 가즈코는 결혼 생활에 실패하고 돌아와서 시골 산장에서 어머니하고 지내고 있는 상태고, 아편 중독자인 동생은 집안의 물건을 들고 나가서 정신 못 차리고 술과 향락으로 그나마 없는 살림을 또 거덜내고 있습니다. 희망도 없고 미래도 없는 그런 어떤 일가족의 모습입니다. 이 이야기 속에 나오는 내용인데 뱀의 알을 불태우고 그리고 저주에 걸린 것처럼 막 꺼림칙해 한다든지 어떤 건강의 적신호 같은 게 계속해서 불길하게 나오는 이런 것들, 복선과 어떤 암시 같은 것들이 어떤 꺼림칙한 그런 분위기가 이야기 전체를 지배하는 조금 어두운 느낌의 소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소설을 이야기하면서는 이 다자이 오사무라는 저자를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어떻게 보면 재미있는 사실이 이 몰락한 사양에 나오는 이 몰락한 귀족의 이야기가 굉장히 많은 부분 저자인 다자이 오사무의 실화를 바탕으로 한 것이라는 그런 점입니다. 다자이 오사무의 본명은 스시마 슈지이고요. 1909년 고리대금업으로 흥한 어떤 부유한 졸부 집안에서 태어납니다. 사양이라는 소설 속에 남동생인 나오지가 이 알량한 자신의 귀족 신분을 계속 부끄러워하는 그런 부분이 나오는데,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런 배경이 이 다자이 오사무의 이런 출생의 배경이 투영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이 다자이 오사무 스스로도 진통제로 사용하던 파비날이라는 약물에 중독돼서 정신병원에 수용되기도 합니다. 이 소설 속에 나오는 남동생 나오지와 아편 중독자인 나오지와 공통점인 셈이 되죠. 그리고 자살로 생을 마친 나오지처럼 이 나오지는 결국에 마지막에는 스포이긴 하지만 그 자살로 생을 마치게 되는데, 똑같이 다자이 오사무도 자살 기도를 해서 39에 40이 되기 전에 39세의 젊은 나이로 생을 마치게 됩니다. 이 자살 기도가 무려 인생을 통틀어서 5번째 자살 시도 만에 생을 마치게 되는 그런 다자이 오사무의 이야기고요. 이 극 중에서, 이 이야기 속에서 이 남동생이 이제 유서처럼 남긴 부분을 조금 읽어드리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살고 싶은 사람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반드시 씩씩하게 살아남아야 하고, 이는 멋진 일이며 인간의 명예라는 것도 반드시 틀림없이 여기에 있겠지만 죽는 것 또한 죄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나라는 풀은 이 세상의 공기와 햇빛 속에서 살기 힘듭니다.
살아가는 데에 뭔가 한 가지 결여되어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지금껏 살아온 것도 나로선 안간힘을 쓴 겁니다. 네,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나오지의 심정을 굉장히 잘 묘사해주는, 표현해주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도 정말 최선을 다했다. 나는 나대로 정말 안간힘을 쓴 건데, 근데 난 방법이 없다. 난 부족하다. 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근데 이것도 난 죄는 아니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부분입니다. 개인적으로 무기력한 국가의 지식인이 이런 그 어떤 젊은 지식인이 무기력한 국가에서 살아가는 이런 비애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이상의 날개라는 작품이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시대적으로는 완전히 반대의 입장이겠죠. 침략자와 그 침략을 당한 쪽의 국가의 젊은이들이지만 완전히 반대 입장이겠지만 개인의 입장에서 개인사로만 본다면 이 두 사람이 보여주는 이상과 이 나오지가 보여주는 아니면 다자이 오사무가 보여주는 이 무기력함과 공황 상태가 닮아있다 이런 생각도 개인적으로 해봤습니다. 이런 이유로 다자이 오사무의 이야기는 다소 가라앉은 느낌이 있긴 합니다. 사실 본인의 생애도 그랬고요. 시대적인 배경도 그랬고 1945년 일본이 2차 세계대전에서 패망을 한 후에 일본의 젊은이들은 정신적으로 공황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그 공황에 빠진 일본의 젊은이들에게 이 다자이 오사무의 이야기가 큰 공감과 호응을 얻게 됩니다. 예상해 보자면 1945년 우리나라는 광복의 기쁨으로 온 나라가 거리로 쏟아져 나와서 만세를 부르고 아주 그런 기쁨으로 온 나라가 들끓었지만 반대로 패전을 한 무조건 항복을 한 일본의 국민들은 뭔가 좀 무기력하고 침체된 국민 정서가 분명히 팽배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그 시기의 젊은이들, 일본의 젊은이들은 제 생각에는 이랬을 것 같아요. 아, 이제 일본은 어떻게 되는 거지? 이런 패닉 상태가 되지 않았을까. 그런데 다자이 오사무의 이야기를 읽고 아, 나만 이렇게 두렵고 불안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구나. 이런 동질감이나 공감대를 형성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소설 사양은 발표되면서부터 일본 사회에 사양족이라는 유행어를 만들 만큼 패전 후 일본의 일반인들한테 아주 큰 공감대를 얻었던 작품입니다. 이 나오지라는 인물을 통해서 일본 젊은이들의 어떤 상실감과 무기력감이 고스란히 표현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요런 부분도 하나 읽어드리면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도대체 나는 그동안 무얼 하고 있었던 걸까? 혁명을 동경한 적도 없고 사랑조차 알지 못했다. 지금까지 세상의 어른들은 혁명과 사랑, 이 두 가지를 가장 어리석고 깨름직한 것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쳤다. 전쟁 전에도 전쟁 중에도 우리는 그런 줄로만 믿었으나 패전 후 우리는 세상의 어른들을 신뢰하지 않게 되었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패전 후 세상의 어른들을 신뢰하지 않게 되었다 라는 이 나오지의 이야기가 아마 당시의 일본 젊은이들의 마음을 완벽하게 대변해주고 있는 게 아닌가, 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입장 바꿔 생각하면 저라도 그랬을 것 같아요. 어른들이 하라는 대로 그냥 따라왔는데 그 일본의 젊은이들 입장에서는 나라가 망해버린 셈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게 뭐야, 우린 어떡하라고 이제 이런 패배주의 같은 것들, 공황, 이런 게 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어른들에 대한 신뢰가, 네, 기성세대에 대한 신뢰가 굉장히 떨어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1945년 근처의 역사는 제 입장에서는 사실 광복의 역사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다른 사람들의 입장에서 동일한 사건을 바라보는 그런 좀 흥미로운 소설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읽어보시면 또 다른 각도에서 그 당시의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한번 경험해 보실 수 있는 재미있는 소설이라고 생각되고요. 다자이 오사무라는 작가의 필력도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리는 책이고요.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네, 또 새로운 한 해도 책과 함께 시작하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사양, 다자이 오사무 지음. 아침에 식당에서 수프를 한 술 살짝 떠 입에 흘려 넣으시던 어머니가 아, 낮게 소리쳤다. 머리카락? 스프에 뭔가 이상한 거라도 들어있나 싶었다. 아니. 어머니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다시 한으적 수프 한 술을 입에 흘려 넣으시고는 태연히 얼굴을 돌려 부엌 유리창 너머 흐드러진 산 벚꽃에 눈길을 보냈다. 그러고는 얼굴을 돌린 채 다시 한으적 수프 한 술을 자그마한 입술 사이로 미끄러지듯 떠넣었다. 한으적이라는 표현은 어머니의 경우 결코 과장이 아니다. 여성 잡지 같은 데 나오는 식사 예법과는 영 딴판이다. 남동생 나오지가 언젠가 술을 마시며 누나인 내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다.
자귀가 있다고 해서 귀족이라 할 수는 없어. 자귀가 없어도 천착이라는 걸 가진 훌륭한 귀족도 있다고. 우리처럼 자귀는 가졌어도 귀족은커녕 천민에 가까운 치도 있지. 자신의 친구인 백작의 이름을 대며 이와시마 같은 녀석들은 도무지 신주쿠의 유곽 호객꾼들보다 훨씬 천박해 보인다니까. 역시 동생의 친구인 자작의 차남 이름을 대며 요전에도 야나이의 형 결혼식에 그 녀석이 턱시도를 입고 왔는데 대체 뭐 때문에 턱시도를 입고 오냐고. 뭐 그건 그렇다 치고 탁상 연설을 할 때 그 녀석이 어쩌고 저쩌고 이옵니다 해가며 도통 알 수 없는 말을 지껄이는 데는 역겹더군. 거드름 피우는 건 품위가 있다는 것과 전혀 무관한 얄팍한 허세야. 고급 하숙이라고 써놓은 간판이 혼고 부근에 더러 있었는데 사실 화족 따위 대부분은 고급 거지날이라고 부를 만한 치들이지. 진짜 귀족은 이와시마처럼 서툰 거드름을 피우지 않아. 우리 친족 중에도 진정한 귀족은 아마 어머니 정도겠지. 어머닌 진짜야. 아무도 못 당해. 수프를 드시는 것만 봐도 그렇다. 우리는 접시 위로 약간 몸을 숙인 다음 스푼을 옆으로 쥐고 수프를 떠서 스푼을 그대로 움직이지 않고 입으로 가져가 먹지만 어머니는 왼 손가락을 가볍게 테이블 가장자리에 대고는 상체를 숙이지도 않고 얼굴을 똑바로 들어 접시를 제대로 보지도 않은 채 스푼을 옆으로 들고 살짝 떠서 그 다음엔 제비처럼이라고 표현하고 싶을 만큼 가뿐하고 깔끔하게 스푼을 입과 직각이 되게 들어올려 스푼 끝에서 수프를 입술 사이로 흘려 넣는다. 그러고는 무심히 여기저기 곁눈질해가며 한으적 한으적 마치 작게 날갯짓 하듯 스푼을 움직이는데 한 방울의 수프도 흘리지 않고 후루룩 하는 소리도 접시 긁는 소리도 전혀 내지 않는다. 이런 게 흔히 말하는 정식 예법에 어긋나는 식사법인지는 몰라도 내 눈에는 무척 귀여운 데가 있고 그야말로 진짜처럼 보인다. 또 사실 수프 같은 음식은 고개를 숙여 스푼으로 입을 갖다 대기보다는 느긋하게 상반신을 세우고 스푼 끝에서 입으로 흘려 넣듯이 먹는 게 신기할 정도로 맛있는 법이다.
하지만 나는 나오지가 말한 고급 거지 나리인 터라 어머니처럼 그토록 가볍고 능청스럽게 스푼을 다루지 못하니 도리 없이 단념하고 접시 위로 고개를 숙인 채 소위 정식 예법대로 우울한 식사를 한다. 수프 말고도 어머니의 식사법은 이만저만 예법에 어긋난 게 아니다. 고기가 나오면 단박에 나이프와 포크로 죄다 잘게 썰어 놓은 다음 나이프는 내버리고 포크를 오른손으로 바꿔주고는 한 조각 한 조각 포크로 찔러 천천히 기분 좋게 드신다. 또 뼈 있는 닭고기를 먹을 때 우리가 접시 소리를 내지 않고 뼈에 붙은 살을 떼어내느라 안간힘을 쓰는 사이 어머니는 아무렇지 않게 덥석 손으로 뼈를 집어들고 입으로 살을 발라내고는 시치미를 떼신다. 그런 야만스러운 동작도 어머니가 하면 귀여울 뿐더러 묘하게 에로틱한 모습으로 비치기도 하니 역시 진짜는 다른 법이다. 뼈 있는 닭고기뿐만 아니라 가끔 점심 반찬인 햄이나 소시지 같은 것도 어머니는 덥석 손으로 집어 드시곤 한다. 주먹밥이 어째서 맛있는지 아니? 그건 말이야, 사람 손으로 꼭 쥐어서 만들기 때문이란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도 있다. 정말로 손으로 먹으면 맛있겠는데 하고 나도 생각해보지만 나 같은 고급 거지나리가 섣불리 흉내내다가는 그야말로 진짜 거지꼴이 되고 말 것 같기에 나서지는 않는다. 동생 나오지조차 어머닌 못 당해 하고 말하지만 나 또한 도저히 어머니 흉내는 엄두도 못 낼 일이고 심지어 절망에 가까운 기분을 맛보기도 한다. 언젠가 초가을날 달빛 그윽한 밤 니시카 타조에 있는 집 앞들에서 어머니와 둘이서 연못가 정자에서 달 구경을 하다가 여우가 시집갈 때와 쥐가 시집갈 때 신부의 치장은 어떻게 다를까 하는 얘기를 웃으며 주고받는데 어머니가 불쑥 일어나더니 정자 옆 쌀이 덤불 속으로 들어가 하얀 쌀이꽃 사이로 한층 뽀얗게 도드라진 얼굴을 내밀고 웃으며 가즈코, 엄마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맞춰보렴. 꽃을 꺾고 계세요. 내가 대답하자 나직이 소리내어 웃고는 쉬했어.
전혀 쪼그리지 않은 품새가 아니어서 놀라웠지만 나 같은 사람은 도저히 흉내내기 힘든 참으로 사랑스러운 느낌이었다. 오늘 아침에 수프 이야기에서 꽤나 빗나가고 말았지만 요전에 어떤 책을 읽다가 루이 왕조 시절의 귀부인들은 궁전 뜰이나 복도의 구석진 데서 아무렇지 않게 소변을 봤다는 사실을 알고 그 순수함이 참으로 사랑스러웠는데 우리 어머니도 그런 진짜 귀부인의 마지막 한 사람이 아닐까 생각했다. 그런데 오늘 아침에는 수프를 한술 뜨시다가 아 하고 나직이 외치는 소리에 머리카락? 하고 여쭈었더니 아니 하고는 대답하신다. 조금 짠가요? 오늘 아침 수프는 요전에 미국이 배급한 그린피스 통조림을 내가 채로 곱게 내려 포타주처럼 만든 것이다. 아주 잘 됐어. 어머니는 진지하게 말하고 수프를 다 드신 다음에는 김으로 싼 주먹밥을 손으로 집어드셨다. 나는 어릴 적부터 아침밥이 맛없고 열시경이 되어야 시장해지는 탓에 그때도 수프는 그럭저럭 끝냈지만 먹는 게 성가셔서 접시에 놓인 주먹밥을 젓가락으로 뒤적여 망가뜨리고 나서 찔끔 집어들고 어머니가 스푼으로 스프를 드실 때처럼 젓가락을 입과 직각이 되도록 올려 마치 새끼 새에게 먹이를 주듯 입으로 밀어넣고 느릿느릿 먹는 사이 어머니는 이미 식사를 다 마치고는 자리에서 살짝 일어나 아침 햇살이 비치는 벽에 등을 기댄 채 잠시 내가 식사하는 걸 잠자코 지켜보다가 가즈코는 아직 힘든가 보구나. 아침밥을 가장 맛있게 먹어야 할 텐데. 어머니는요? 맛있어요? 그럼 난 이제 환자가 아니니까. 가즈코도 환자가 아닌걸요? 아니야, 아니야. 어머니는 쓸쓸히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나는 5년 전 폐병을 빌미로 몸져 누운 적이 있는데 그건 사실 제멋대로 지어낸 병이었다. 하지만 요 근래 어머니의 병세야말로 심각하여 정말이지 걱정스럽고 안타까웠다. 그런데도 어머니는 내 걱정만 하신다.